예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 꼴통알배 인사올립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여기 부전시장에, 여기 보면 오복잔집이 부패라고, 오늘 여기 저, 한시에, 어, 김해에서 저, 꼴통알배 얼굴 한번 꼭 보고 싶다고, 30대 초반 젊은이들 두 분이 연락이 와서 오늘 좀 만나서 제가 밥한끼 대접하려고, 어, 얼굴 한번 보고, 정말, 오, 진짜로 얼굴 한번 보고 싶다고, 예, 그렇게 간절하게 또 말씀을 하셔갖고 제가 오늘 여기, 여기서 제가 식사 매일 제가 가는 데니까 예. 오복잔치 뷔패 식사 함께 대접하도록 지금 사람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<laughs> 아, 고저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부산 꼴등알 배인스올리입니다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우리 어김에서 저 정말 저한번 보고 싶다고 30대 초반이시죠? 예. 네. 30대 초반 젊은 분두 분이서 한번 오셔가지고 지금 저 얼굴 보러. 네, 왜 왔는가는 모르겠지만 일단 먹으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 요거는 참고로 이거 제가 쏘는 겁니다. 예 네, 제가 이거 대접한다고 멀리서 오셔가지고 어저저 저 싸구리 음식이지만 제가 일단 대접을 하고 하여튼 막, 우리 반갑습니다. 네 반갑습니다. 두분 오셨거든요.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 드십시다. 예. 네.